와, 눈이 장난이 아니게 오네요. 이야, 야, 어휴, 지금 출발했더니 너무너무 춥네. 어휴, 앞에 보이지도 않네. 우와, 우와, 오. 지금 현재 시간이 새벽 4시. 와, 지금 여기는 한강대교 남단. 추워. 이게 히터가 언제 들어오나.
약 500m 시속 60km 구간.
눈 오는 줄 알았으면은, 오, 미리 히터 좀 들어올 걸. 와, 어우, 추워라. 야, 자, 저는 지금 한강대교를 진입했습니다. 어우, 추워라. 아, 야, 이건 뭐 상상을 초월하는데, 그나마 밑에가 얼지 않아서 지금 영하 몇 도 정도 될까? 영하 한, 어우, 모르겠다. 어우, 추워. 어우, 영상 편집을 다 못해가지고 걱정이 됩니다. 지금 4시에 가고 출상하고 5시에 철수, 5시 30분에 사무실 들어와서 2시간 정도 빡세게 작업하고 잠을 자고 나머지 진행하고. 자, 용산 초입에 들어왔습니다. 차들은 거의 없는 상태네요.
오늘은 리버사이드 호텔 지역 합동원래가 있어서 행사를 가야 되고 3시 반까지는 도착을 해야 됩니다. 영상, 음향 콘솔 장비를 가지고 또 중간에 색소폰 연주 한번 하고. 어우, 춥네요. 오늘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